안녕하세요 여러분, 상담심리사 뽀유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편안한 인간관계를 맺기 위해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해요. 여러분의 인간관계는 어떠신가요? 이상하게 나를 힘들게 하는 이들이 늘 곁에 가득한 것 같고 사람들을 만나는 게 불편하고 어렵게 느껴지나요? 건강한 인간관계란 나도 좋고 너도 좋은 관계를 말하죠. 그런 관계를 잘 맺고 유지하는 사람들은 바운더리가 유연해요. 바운더리란 뭘까요? 바운더리란 내 자아, 즉 자신에 대한 의식이나 관념의 울타리라고 할 수 있어요. 좀 어렵죠? 더 쉽게 표현하면 관계 속에서 나와 상대방을 구분짓는 경계를 말하죠. 바운더리는 살아있는 생명체의 세포막에 비유할 수 있어요. 세포막을 사이에 두고 세포의 안팎으로 끊임없이 물질의 이동이 일어나죠. 그 과정에서 세포에 필요한 것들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고 불필요한 것들을 걸러내며 생명을 유지해요. 이 세포막과 같은 기능을 하는 게 바로 바운더리예요. 사람은 관계 속에서 바운더리를 통해 새로운 가치관이나 정보와 같이 필요한 것들을 받아들이기도 하고 필요 없는 것들을 버리기도 하죠. 또 바운더리가 있기 때문에 내 생각과 남의 생각, 내 감정과 남의 감정, 내 욕구와 남의 욕구를 구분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바운더리는 자신을 보호할 만큼 튼튼한 동시에 타인과 친밀하게 교류할 수 있을 만큼 개방적이고 유연해야 해요. 그래야 관계 속에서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어요. 그렇게 튼튼하면서도 유연한 바운더리를 가진 사람들은 이제부터 살펴볼 다섯 가지 요소를 관계 속에서 잘 녹여내지요. 그 첫 번째 요소는 관계 조절력이에요. 관계 조절력은 관계의 깊이를 조절하는 능력을 말해요. 관계의 깊이를 조절한다는 건 상대방에 따라 친밀도를 조율하며 관계를 맺는 걸 뜻하죠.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사람과 다 똑같은 깊이로 사귀고 친밀해질 수는 없어요. 나와 상대방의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 맺을 수 있는 관계의 깊이가 다 달라요. 안전한 사람과는 더 깊이 교류하기도 하고 위험한 사람으로부터는 자신을 보호해야 하죠. 바운더리가 유연하면 사람을 신뢰하되 사실에 기반을 둔 합리적인 의심 속에서 사람을 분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자신에게도 믿음과 불신을 동시에 갖고 자기 비판적 사고를 해요. 자신이 옳다고 믿는 게 진짜 옳은지, 자신이 가고 있는 길이 정말 제대로 된 길인지 스스로에게 묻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의 생각과 다른 정보를 수용하기도 하고 자신의 오류를 개선해 나가요.
그런데 바운더리가 건강하지 못하면 어떨까요? 관계 조절력이 약해서 합리적 의심이나 비판적 사고를 잘 못해요. 대신 갈등을 회피하고 무조건 하나됨을 추구하죠. 그래서 남자친구가 양다리를 걸친 것이 분명한데도 아닐 거야, 그럴 리가 없어 라면서 일축해버리고 오히려 의심하는 자신을 한심하게 생각하죠. 두 번째 요소는 갈등 회복력이에요. 유연한 바운더리를 통해 건강한 관계를 맺는 사람들은 갈등 회복력이 좋아요. 갈등 회복력이란 갈등을 풀어내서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죠. 갈등 회복력이 높은 사람들은 관계가 가까워질수록 갈등을 피하기 어렵다는 걸 잘 알아요. 그리고 갈등의 이유가 소통 방식이나 관점 그리고 문화 차이 등의 쌍방적인 문제임을 수용해요. 그러다 보니 차분히 갈등의 원인을 파악하고 회복 대화를 이어감으로 갈등을 풀려고 노력하죠. 그들은 시시비비나 사실관계에 초점을 두기보다 상대와 자신의 감정과 욕구에 주목하고 이를 표현하려고 하고 들어주려고 애써요. 또 상대에게 사과를 강요하지 않고 대신 자신의 실수나 잘못을 반성하고 사과할 줄 알죠. 게다가 갈등 상황에서도 상대와의 관계에서 자신의 역할을 수행해내는 성숙함이 있어요. 세 번째 요소는 마음을 헤아리는 마음이에요. 마음을 헤아리는 마음은 공감과 비슷하지만 공감을 넘어서는 개념이에요. 공감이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면서 상대의 감정과 고통을 헤아리는 거라면 마음을 헤아리는 마음은 더 나아가서 상대의 흥미나 욕구, 생각, 행복, 그리고 미래와 같이 마음 전체에 관심을 기울이고 헤아리는 거예요. 그들은 자신의 마음은 물론 상대의 마음에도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상대의 마음을 헤아리고 상대가 마음을 드러낼 수 있도록 배려해요. 물론 상대에게 위로와 친절을 베풀지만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상대의 삶을 좌지우지하려 들지는 않아요. 마음을 헤아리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옆에 있는 이들에게 이렇게 묻죠. 넌 언제 행복해? 너 요즘 관심사는 뭐야? 내가 어떻게 해줄 때 기분이 좋아? 당신은 은퇴하고 어디서 어떤 일을 하고 싶어요? 누군가가 관심을 가지고 당신에게 이렇게 묻는다면 당신은 그 사람을 어떻게 느낄까요? 네 번째 요소는 상호 존중감이에요. 바운더리가 유연한 사람들은 상대와 내가 동등한 수평적인 관계를 잘 맺어요. 수평적인 관계를 맺으려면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가 있어야 해요.
상호 존중감이 있으면 자신에게 좋은 거라도 상대는 싫어할 수 있다는 걸 인정해요. 조화롭고 건강한 관계는 둘이 만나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서로의 개별성을 존중하는 거예요. 만일 둘이 하나가 되려고 한다면 그 순간부터 관계는 갈등으로 얼룩지고 말죠. 갈등이 커지는 건 서로의 차이 때문이 아니라 차이를 존중하는 마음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개별성을 존중하는 사람은 대칭적 관점으로 관계를 이해해요. 그러다 보니 상대의 의견이나 욕구가 나와 달라도 그걸 옳고 그름이나 우열의 문제로 보지 않죠. 남편은 낚시를 좋아하고 나는 여행이 취미일 때 왜 그 지루한 낚시를 좋아한담? 나랑 여행을 다니면 얼마나 좋아. 이런 식으로 남편을 몰아붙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지막 다섯 번째 요소는 솔직한 자기 표현이에요. 건강한 관계를 맺는 사람들은 자신을 솔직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감정 표현뿐 아니라 자신의 관심사나 취향, 욕구, 그리고 기호 같은 것들에서도 솔직하죠. 물론 지나친 솔직함은 상대방을 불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들이 자기 주장이나 거절을 할 때는 정중함과 부드러움이 느껴져요. 상대를 배려하는 솔직함이 있어서 그렇죠. 예를 들어 왜 그렇게 큰 소리로 떠들죠? 참 예의가 없네요. 라고 말하면 상대는 불편하겠죠. 그러나 소리 때문에 집중이 잘 안 되네요. 저를 좀 도와주시겠어요? 라고 한다면 그 부드러운 솔직함 앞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불쾌하지 않아요. 솔직함 자체가 위험한 게 아니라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자신의 생각만이 옳다는 듯한 고집스러운 태도, 고압적이거나 신경질적인 말투, 걸러지지 못한 감정, 상대를 무시하거나 제압하려는 눈빛, 뻣뻣한 자세와 경직된 표정 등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인간관계라는 탑은 돌 아홉 개를 잘 쌓아도 마지막 한 개를 잘못 놓으면 순식간에 와르르 무너져 버려요. 누군가와의 만남 속에서 자꾸 삐그덕거리고 불편하시다면 내 바운더리가 유연한지 경직되고 폐쇄적인지 살펴보시길 바래요. 상담심리사 뽀유였습니다.